사람들을 꿰뚫어 보는 것은 아주 쉽다. 하지만 그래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. 엘리아스 카네티의 말이다. 타인의 흠을 찾아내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, 그러나 그것이 또 얼마나 무익한지를 암시하는 말이다. 따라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사람을 꿰뚫어 보는 일을 중단하고자 하는 순간적인 의지 때문에 사랑에 빠지는 것이 아닐까. 서로 그 과정에서 약간 눈이 먼다고 하더라도 냉소주의와 사랑이 스펙트럼의 양극단에 있는 것이라면 우리가 가끔 사랑에 빠지는 것은 습관화되다시피 한 맥 빠지는 냉소주의에서 벗어나고 싶기 때문이 아닐까. 모든 갑작스러운 사랑에는 사랑하는 사람의 장점을 의도적으로 과장하는 면이 있는 것이 아닐까. 그런 과장 덕분에 우리는 습관이 된 비관주의에서 벗어나 우리 자신에게라면 결코 가능하지 않았을 믿음을 가지게 된 어떤 사람에게 우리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? 나는 입국 수속을 하다가 사람들 사이에서 클로이를 놓쳤다. 그러나 짐 찾는 곳에서 그녀를 다시 발견했다. 그녀는 짐수레와 씨름을 하고 있었다. 파리발 비행기의 컨베이어는 왼쪽 끝에 있었는데 그녀의 짐수레는 오른쪽으로만 방향을 틀려고 했다. 내 짐수레에는 독자적인 의지가 없었기 때문에 나는 그녀에게 다가가 내 짐수레를 권했다. 그러나 그녀는 거절했다. 짐수레가 아무리 고집스러워도 의리는 지켜야 한다면서, 비행기를 탄 후에는 힘을 좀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면서. 우리는 비행 돌아서 파리발 비행기의 컨베이어가 있는 곳까지 갔다. 샤를 드골에서 비행기를 탄 이후 의지와 관계없이 눈에 익게 된 얼굴들이 이미 그곳을 가득 메우고 있었다. 고무판을 붙인 컨베이어로 짐이 쏟아지기 시작했다. 자기 소유물을 찾으려고 움직이는 전시물을 불안하게 살피는 얼굴들.